자, 금주의 top3! 금주의 top3. 자기개발서 소개인데요. 이거는 금주의 top3가 어떤 건지 아시죠? 엄연히 제가 좋아하고 제가 사랑하고 제가 주관하는 제 2주의 top3입니다. 저에 맞는 top3인데 제가 작년에 읽었던 자기개발서 중에 1, 2, 3위를 하나 뽑았는데 사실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100만 불짜리 습관은 작년에 읽은 게 아니고 한참 전에 읽었는데 참 좋은 책이라 제가 이제 자기개발서 1위로 뽑았고요. 이 책은 제가 한 3번 정도 읽은 것 같아요. 계속, 계속, 계속 읽고 하는데 잠깐 뭐 보면 당신의 현재와 미래는 오로지 당신 몫이다. 당신이 될 수 있고 할 수 있고 소유하는 데 있어 진정한 한계는 당신 상상력의 한계뿐이다. 인간의 뇌는 사실 한계가 없다고 하는데 스스로 한계를 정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성공한 사람들의 7가지 습관보다 더 유명한 책. 예, 더 유명합니다. 자, 오늘의 생각과 말, 행동을 완벽하게 통제함으로써 미래와 운명도 완벽하게 장악할 수 있는 것이다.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고 성취하는 모든 것이 95%가 습관의 결과라는 사실이다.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 실패하는 사람은 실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봤는데 사실 습관은 우리가 꼬아놓은 철사줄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습관 바꾸기가 엄청나게 어렵죠. 철사줄 꼬아놓으면 우리가 끊을 수 있나요? 끊기 어렵죠. 그죠? 그렇게 어렵듯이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성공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 브라이언 트레이시 님이 이제 항상 얘기했던 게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맥이 빠지고 힘이 빠지고 뭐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 우리가 힘을 불어넣기 위해서 스페어 타이어 튜브에 바람이 빠진 거를 바람을 넣는 그런 느낌으로 I like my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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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myself 이거를 10번을 하면서 다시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좋아한다를 10번을 계속 해가지고 쫙 끌어올리고 다시 어디 미팅을 하던 뭐를 하던 내 모든 생각을 굉장히 집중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그런 내용의 이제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 역시도 항상 좀 약간 어려움에 처하거나 이럴 때는 I like myself를 스스로 외치면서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고요. 저는 이 책을 읽게 된 계기가 하나 있었는데 이 책 읽기 전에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강의를 제가 들었는데 그 강의 들었을 때 제가 그 강의 들었을 때는 영어로 했으니까 다 못 알아듣고 그 강의에 나왔던 내용을 제가 이제 출력을 해서 읽게 됐는데 그 출력을 하면서 읽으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 책을 읽고 막 울고 있었던 거예요. 그 강의 내용을 듣고. 그리고 제가 그 강의 내용을 듣고 많은 제 마음의 변화와 심경의 변화가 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책을 읽게 됐는데, 그 강의 내용 제가 이제 출력해서 한 이 정도 되는 내용을 버스에서 <laughs> 읽다가 그것도 눈물이 막 뚝뚝 떨어져가지고 좀 창피하기도 했어요, 사실. 근데 진짜로, 진짜로 그런 일이 있어서 제가 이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이 책은 제가 꼭 추천드리고 싶은 이 책입니다. 그리고 그 강의 내용도 한번 들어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책을 제가 1위로 소개를 했고요. 자, 다음 2위는 놓치고 싶지 않은 나의 꿈, 나의 인생. 나폴레옹 힐이 쓴 전 세계적으로 6천만 부, 국내 500만 부 판매 돌파했던 이 책이고요. 자기계발서의 거의 초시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나왔던 책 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누구에게나 놓치고 싶지 않은 꿈이 있고 간절히 소망하는 인생이 있잖아요. 자, 어떻게 하면 자신의 인생과 꿈을 성공으로 이끌 수 있을까? 성공하거나 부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점은 모두 성공하거나 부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었다는 것이다. 앞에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100만 불짜리 습관도 똑같은 내용이에요. 성공하는 습관 얘기했잖아요. 성공하거나 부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었다는 거죠. 그죠? 따라서 내가 찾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잊지 않는 한 반드시 성공으로 가는 문은 열릴 것이라고 나폴레옹 힐이 말합니다. 또한 성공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 성공하는 삶을 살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를 제시해주고 행동하도록 용기를 북돋아준 책입니다. 이 책 역시도 제가 한 3번 정도 읽었는데 더 읽어보고 싶은 책이에요. 그리고 후속탄도 나왔죠. 그래서 나폴레옹 힐 이 책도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이고요. 자, 3위. 왓칭! 저 이 책 읽고 참 또 새로운, 이런 책도 있구나. 새로운 느낌의 책이었어요. 이거는 어떤 내용이냐면, 의지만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일이다. 하지만 시각만 살짝 돌리면 실제로 그렇게 된다. 인생의 모든 고민은 시각만 살짝 바꿔 바라봐도 거짓말처럼 쉽게 해결된다. 만물이 사람의 생각을 읽고 변화하는 미립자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게 바로 양자 물리학의 관찰자 효과이다 해서 나온 책인데, 사람이 바라보는 대로 만물에 변한다는 뜻이다. 이 우주 원리는 아인슈타인, 하이젠베르크, 보어, 파인만 등 기라성 같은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들이 숱한 실험을 통해서 입증해왔다. 단지 어려운 과학이라는 편견의 베일에 가려져 일반 대중에게 제대로 알려지지 못했을 뿐이다. 왓칭은 이를 알려주는 굉장히 귀한 책인데, 네, 끌어당김의 법칙하고도 굉장히 유사하기는 해요. 근데 이 왓칭은 새로운 각도의 책이에요. 여기에서 제가 기억나는 장면이 이제 하나 말씀드리면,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양평의 어느 한 조그만 마을에 60대, 70대 할머니들 관광버스로 한 차로 모시고 갑니다. 그리고 거기 초등학교에 30년 전, 그러니까 그분들이 초등학교 다녔던 시절로 모든 환경을 세팅을 하고, 그 세팅한 환경에서 그분들이 일주일 동안 캠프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생활을 하면서 일주일 동안의 변화를 관찰하는데, 이분들이 중풍이 왔던 분도 <laughs> 막 일어나서 고무줄 놀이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어린 시절로 돌아가면서 막 몸이 굉장히 젊어지는 그런 실제 체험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도 담아 있고요. 여기에서 내가 만약에 내가 강의를 잘 못하거나 세미나를 잘 못한다고 했을 때는 그 세미나를 많은 청중들 앞에서 하는 나의 모습을 제3자의 시각으로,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사람이 바라보는 시각으로 이렇게 한번 보면 그게 이제 내가 정말 더 잘하게 될 수 있는 이제 이런 내용들을 살짝 이렇게 보여주는 책인데, 왓칭 1도 있고 왓칭 2도 있는데요. 저는 이 책 상당히 특이한 책으로 생각을 했고 꼭 한번 읽어보시라고 하고 싶고 권유하고 싶은 책입니다. 예. 자, 그럼 금주의 탑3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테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